안면부 흡기 저항은 낮을수록 숨쉬기 편하고 여과 효율은 높을수록 좋으며 누설률은 낮을수록 안전합니다. 이렇게 좋은 시노텍스 마스크 안심하고 구매해주세요. 마스크 품질 테스트 주간 성적표. 순서는 ePTFE 다음 케이에프 구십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노텍스입니다. 이번에 시노텍스에서 코로나십구에 지친 일상에 활력을 주고자 도전 크리에이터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시노텍스 공식몰에서 확인해주세요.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